안녕하세요. 언제나 야무진 정보와 함께하는 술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위스키라는 영역에 있어서 이 역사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모르긴 몰라도 아마 가장 확실한 어떤 증명 같은 거기 때문에 모든 증류소에서 본인들의 역사가 얼마나 긴지 얼마나 오래됐는지를 가장 강조하고 가장 먼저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수많은 어려움과 수많은 이 위스키 업계의 고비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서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남았고 아주 잘 맛있는 위스키를 만들고 있다라는 일종의 보증수표 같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공통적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제 생긴 지 갓 십 년밖에 되지 않은 회사가 심지어 본인들의 원액은 단 한 방울도 생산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잘 나가는 distillery가 있습니다. 역사와 전통 따위 개나 주라는 듯이 원액은 한 방울도 직접 생산하지 않지만 증류가 아닌 curation, blending, 숙성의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본인들의 정체성을 구축해 나가고, 중요한 건 맛이 좋아서 많은 사람들이 찾게 만든 증류소. 그 증류소는 바로
넘어가요.
미국의 바렐 크래프트 스피리츠입니다. 미국 켄터키주 루이빌에 본사를 둔 이 독립 blending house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체 증류시설이 아예 없습니다. 보통은 이 증류소를 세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이름이 증류소니까 말 그대로 증류기부터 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 젊고 파격적인 회사는 증류기 따위는 세우지 않고 이미 증류를 하고 있는 회사들의 원액을 사와서 본인들이 잘할 수 있고 실험적인 정신을 통해서 숙성과 blending에 집중하고 가히 예술의 영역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결심을 가지고 아주 가열차게 신제품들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바렐 스피리츠에서 나오는 술들은 배럴 단위로 작업을 해서 blender들이 수천 번의 tasting을 통해서 최적의 배합을 찾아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cask strength로 병입되고요. 냉각 여과나 색소 첨가 없이 자연스러운 맛을 추구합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이건 버번이니까 당연히 색소 첨가는 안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참고로 바렐, 이 버번이라고 써있는 거는 몇 종류 없습니다. 도브테일 같은 제품들도 버번이 아닙니다. 일단 미국에서 새 오크통을 사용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다른 오크통을 여러 가지 조합해서 숙성을 하고요. 그걸 blending 했기 때문에 일단은 버번이란 이름을 붙일 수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원한다면 색소를 넣어도 상관이 없지만 본인들의 맛에 자신이 있고 또 웬만하면 cask strength로 나오기 때문에 색소 따위는 필요가 없는 거죠.
이 바렐 스피리츠의 또 다른 특징은 이 배치 시리즈, 배치 시리즈가 매달 출시될 정도로 굉장히 출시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벌써 서른세 번째 배치가 지금 제 손에 들려 있고요. 오 년 정도 숙성한 원액으로 이 서른세 번째 배치를 만들어냈고, 그렇게까지 긴 기간 숙성을 하진 않지만 맛은 굉장히 잘 뽑혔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셔보진 못했지만 매 배치마다 꽤나 이 풍미와 노트의 배합 정보가 달라서 또 배치마다 맛보는 재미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람들은 왜 이렇게 바렐 증류소에 열광하나 알아보면 일단 기존 버번에서 볼 수 없었던 이 블렌딩의 묘미를 엄청나게 잘 살려서 아주 재미있고 개성 있는 위스키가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위스키 geek, 그야말로 위스키에 약간 미쳐있는 약간 공돌이 같은 느낌으로 이거를 어떤 뭐 특별히 전통이나 예술보다는 작업 도구로서 어디까지 활용하고 어디까지 이용해서 최상의 맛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에 대한 실험을 끝도 없이 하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갖는 기대감과 열망이 굉장히 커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감사하게도 무려 칠 종을 저한테 이렇게 지인께서 빌려주셔가지고 준비를 했고요. 제가 이 칠 종을 다 한 번에 시음하기에는 일단 간이 버티질 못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혀도 굉장히 좀 둔해질 것 같아서 하루에 이 종씩 tasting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 제가 tasting해 볼 보틀은 아까 보여드렸던 바렐 배치 버번과 도브테일입니다.
야무지주?
이 배치 시리즈는 다양한 배치 번호로 출시되는 주력 제품이고요. 각 배치마다 전혀 다른 맛의 배합이라고 해서 연달아 붙어있는 배치 번호라고 하더라도 전혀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삼십삼 번 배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쨌든 그 중심을 좀 찾아보는데 어, 노력을 해보려고 생각 중이고요. 다음은 바렐 도브테일인데요. 여기에 쓰인 cask만 해도 상당합니다. 먼저 럼, 포트, 프렌치 오크 중에 까르베네 쇼비뇽 와인 cask로 피니시가 돼서 굉장히 진한 단맛과 복합적인 향미가 있다는데, 일단 버번을 finishing한 거를 제가 그다지 많이 마셔보진 않아서 어떤 맛이 날지 상당히 궁금한데 지금 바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의 병 앞에 잔들이 놓여 있고요. 먼저 기본적인 이 버번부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 정도 숙성된 cask strength batch 시리즈 버번이고요. 현재 배치는 삼십삼 번입니다. 도수는 오십팔 점 오 도로 cask strength 버번 치고 뭐 그렇게 높거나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은 하고 있다는 모습이죠. 자, 먼저 향 한번 맡아볼게요. 음, 달큰하고 고소한 전형적인 버번 향기이기도 하고 오십팔 도 치고는 비교적 이 알코올이 굉장히 치는 느낌이 적습니다. 적당히 aeration이 된 부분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 쏘거나 치거나 그런 느낌은 별로 없네요. 아, 일단은 나무 냄새나 뭐 이런 거보다는 옥수수 향기가 먼저 들어오고요. 뭐 버번이라면 당연하겠죠. 뭐 기본적으로 바닐라 깔려 있고요. 그 버번 중에서도 이제 조금 저숙성이라던가 저가형 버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거친 느낌이 많이 나는데 굉장히 부드러운 향기로 그 제가 말씀드린 노트도 바닐라, 캐러멜 뭐 이런 것들을 약간 아이스크림으로 녹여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이 굉장히 실키하고 부드러운 향기가 일단 들어옵니다. 약간의 바나나 같은, 어, 네, 바나나 향기도 살짝 들어오고요. 저 밑에서 사탕, 사탕 같은 냄새도 들어오네요. 그 막대 사탕 같은 냄새도 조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술카. 음, 야, 이거 오십팔 도로는 느껴지지가 않고요. 굉장히 실키하고 뭐 버번이니까 버번의 어떤 그 영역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습니다. 근데 버번 증류소마다 그래도 약간의 개성들이 조금씩은 있는 편인데 이거는 특별히 어디로 귀속되는 어떤 버번의 특징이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우리가 가장 버번으로서 떠올릴 수 있는 대표적인 노트들이 기본적으로 잡히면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실키하고 스무스하게 넘어가고 도수도 그렇게까지 느껴지진 않습니다. 스파이스나 나무 냄새 같은 게 굉장히 좀 덜한 편이고요. 누군가 고도수 버번 처음 입문한다 그러면 저는 이걸로 입문해도 진짜 와, 고도수도 이렇게 부드럽고 마실만 하구나 라고 느낄 만큼 정말 실키하고 부드럽고 잘 넘어가고 달콤합니다. 맛있네요. 아, 근데 요거 시원한 향이 있는데 요거를 뭐라고 딱 잡지를 못하겠네요. 뭔가 시원한 향이 있는데 이 minty한 향은 아니거든요. 근데 뭔가 시원한 향이 있는데 요거 아, 어렵네요. 다만 이 바렐 크래프트가 워낙 특이한 조합이나 특이한 도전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특이함 같은 거나 특별함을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살짝 아쉬움은 있지만 어쨌든 버번의 영역 안에 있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조금 그런 부분은 감안하고 네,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굉장히 독특한 cask, 럼, 포트, French oak, 까베르네 쇼비뇽 와인 cask까지 사용한 네, 도브테일 한번 향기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처음에 향기를 맡으면 옥수수, 나무, 바닐라 요런 게 이제 보통 많이 들어오는데요. 아세톤. 그런데 이거는 일단 굉장히 시원하고 밝은 약간 바다향 같은 느낌이 먼저 들어오는데 그게 피트의 바다 같은 느낌이 아니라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바닷가에서 이렇게 솜사탕? 그 미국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바닷가에 왜 이렇게 메리고라운드 그 회전목마 같은 거 있고 약간 이렇게 축제 같은 거 벌어지는 풍경에 이 솜사탕 하나 이렇게 들고 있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의 달콤함, 밝음, 약간 이런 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뭐 피트나 이 바다향, 짭짤한 향 그런 게 아니고요. 그야말로 뭔가 시원하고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 것 같은 그런 향이어서 제가 그렇게 표현드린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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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가지 cask로 피니시를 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버번의 영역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확실히 기본적으로 중심에 있는 버번의 맛은 어쩔 수가 없네요. 옥수수 향기 생각보다 많이 나고요. 버번 특유의 그 아메리칸 쇠 오크통에서 나는 여러 가지 노트들 기본적으로 깔려있고, 그 위에 약간의 그 혀를 이렇게 쭉 가르고 들어오는 것 같은 그 럼펑크가 살짝 들어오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강하진 않고 살짝 그 버번 위에 얹혀져서 조금 더 재미를 준다고 할까요? 네, 그런 정도 느낌의 럼펑크가 살짝 있습니다. Port cask 같은 거나 까르베네 쇼비뇽의 특징은 제가 잘 모르겠고요. 스카치에서 느낄 수 있는 port cask 쉐리 와인 같은 느낌을 거의 찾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일단 럼의 어떤 뉘앙스는 확실히 있는 것 같고, 아, 아주 살짝 그 와인 cask finish에서 느낄 수 있는 미세한 그 콤콤함 같은 게 있긴 있습니다. 아주 근데 그거는 아주 느끼려고 그냥 찾으려고 해봐야지 겨우 느낄 수 있을까 말까 한 정도의 뉘앙스여서, 어, 이거 그냥 만약에 이게 blinding 하면은 어, 특이한 버번인가? 약간 그 정도고, 뭔가 여러 가지 finishing 거친 버번에 대한 경험이 좀 많으신 분들은 이게 아, finishing이나 아니면 전통적인 버번이랑 벗어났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 만약에 버번의 경험이 그렇게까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어, 그냥 특이한 어떤 증류소에 마치 예를 들자면 이 잭 다니엘에서는 바나나 향기가 나고 짐빔에서는 땅콩 향이 굉장히 좀 강하게 나는 편이고, 뭔가 그런 증류소마다의 특징적인 노트들이 있는데 그냥 그 노트 중에 하나가 어디 이쪽으로 들어와 있나라는 그런 증류소 버번인가? 뭐 요렇게 생각할 수 있을 만큼 막 엄청 새로운 막 위스키가 탄생하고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아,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도브테일도 육십일 도가 넘어가는 도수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육십일 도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만큼 부드럽고 굉장히 스무스하고, 전반적으로 지금 이 두 제품 다 오일리하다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서 입안에 거칠고 부딪힌다기보다는 굉장히 부드럽게 이 안에서 감싸고 있으면서 잘 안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본인의 존재감을 단단하게 가지고 목구멍에 넘어갈 때까지 이렇게 흐트러뜨리지 않는 그런 모습이 일단 잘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 넣어서 살짝 한번 풀어볼까요? 버번에다가 물을 좀 더 넣으니까 확실하게 바나나 노트가 더 앞으로 튀어나오네요. 사탕 같은 노트도 많이 나오고요. 생각보다 녹진한 캐러멜 바닐라보다는 달콤한 사탕 쪽에 가까운 그런 맛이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기존의 병에서 그냥 neat로 마셨을 때도 뭐 그렇게까지 부담스럽진 않았는데 물 약간 섞으니까 마시기는 훨씬 더 또 더 수월해지는 것 같은데요. 부담이 확 줄면서 좀 편하게 풀리는 것 같습니다. 자, 도브테일에 물 조금 넣은 거 한번 풀어준 거 마셔볼게요. 물을 좀 넣으니까 달콤함은 좀 더 올라오는데 처음에 가지고 있던 그 럼펑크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오히려 희석되면서 약간 밍밍해지는, 니 맛도 내 맛도 아닌 약간 평범해지는 느낌이 좀 더 강하네요. 네, 아까 처음에 얘는 도브테일은 neat가 더 좀 나은 것 같고요. 배치 버번은 그냥 뭐 물을 넣은 것도 나쁘지 않고 neat도 나쁘지 않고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만나본 바렐 배치 시리즈와 도브테일 두 제품, 바렐 시리즈 총 일곱 개 중에서 두 개 먼저 한번 맛을 봤습니다. 일단 배치 시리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약간 오 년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만큼 좀 더 고숙성 느낌도 좀 있으면서 블렌딩이 굉장히 잘 된 맛있는 버번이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도브테일 같은 경우는 제가 기대를 너무 크게 해서 그런가 굉장히 전혀 다른 색다른 어떤 그런 버번일 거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버번의 어떤 그 영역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런 그냥 버번에 약간 다른 거가 첨가되어 있는 정도의 뉘앙스여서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버번을 엄청나게 사랑하셔서 버번을 이것저것 정말 많이 드셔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우와, 야, 이게 진짜 새로운 버번이 나왔다, 이런 충격과 새로운 어떤 느낌을 강하게 받으실 수 있겠지만, 버번 경험이 그렇게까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아, 이 뭔가 새로움이라는 거를 그렇게까지 피부에 와닿게 느끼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살짝은 아쉬움이 조금 있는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바렐 시리즈 가격이 대략 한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선, 고 안팎으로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이 버번의 어떤 그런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뭐 당연히 새로움을 느끼기 위해서 그 돈이 전혀 아깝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만약에 버번에 대한 경험이나 이 데이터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렐을 먼저 드시기보다는 일단 적어도 도브테일이랑 이 버번 이 배치 시리즈를 드시기보다는 좀 이름값이 많은 뭐 이십이 피라던가 뭐 아니면 뭐 부커스라던가 아니면 잭 다니엘 싱글 배럴이라던가 뭐 요런 것들을 좀 충분히 경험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정말 좀 색다른 버번을 느끼고 싶다 그러실 때 한 번 정도 넘어와서 좀 맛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일단은 이 두 개 제품에 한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앞으로 제가 나머지 것들을 조금 시음하면서 또 다른 생각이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요. 앞으로 또 다른 모습 한번 기대해보고 다음 시간에 다른 바렐 제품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